아이들의 집단 행동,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아이들의 집단 행동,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아이들이 특정한 행동을 집단적으로 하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목격합니다. 이러한 행동이 자연스러운 본능의 일환일까, 혹은 그 이면에 더 복잡한 심리적 사회적 요인이 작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번 포스트에서는 아이들의 집단 행동을 깊이 분석하고 최근 사회에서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 조직 스토킹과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성을 논의해 보겠습니다. 집단 행동의 본질, 아이들의 모방 행동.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주변 사람들을 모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회성과 언어 능력을 키우고 집단의 일원이 되는 법을 배웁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이 때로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행동 vs 비정상적인 행동. 일명 따라하기에서 벗어나 어떤 특정한 집단 행동이 악의적인 의도로 이루어질 때 그 본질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아이들이 다른 아이를 놀리거나 괴롭히는 행위는 단지 껄끄러운 집단 행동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깊이 있는 사회적 문제가 내포되어 있을까요? 조직 스토킹의 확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의 전반을 통제하기 위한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피해자는 단순히 스토킹의 타겟이 아닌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행동, 속삭임, 조롱 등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 가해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의 경계를 허물다. 이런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된 피해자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내뱉는 상스러운 말들과 광적인 집착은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조종될 수 있는 가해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심각한 사회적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